맞아 맞아 맞아.
어, 맞네.
And take a bite, I wanna take a bite.
어떻게
I'm feeling good, yeah, I'm feeling right. Take a bite, I wanna take a bite. I'm feeling good, yeah, I'm feeling right. 날씨가 맛있어. 어제 운동했고 지금 모습 멋있어. Got a text from my ex, 깜짝 놀랐어. Hustle해서 당당하게 벌었어. 오버가 위에 타 있어
몸매 몸매 몸매.
어색해한다. 분명 어색해.
어.
어, 좋다.
발음 많이
지금입니다.
추억들 모두 timeless. 고비가 찾아와도 과정이라 생각하고 그루브 타면서 넘어가.
어, 지금 어, 일 차보다 지금 확실히 지금 나아진 표정입니다.
아, 좋아.
자, 강력한 부분이 나왔습니다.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어, 권상우 씨 눈빛이 요번에는 지금 뭔가 좀 어, 잡아낸 것 같은데요. 자, 권상우 씨 받쓰판 오픈.
네.
어, 오, 지금 뭐 일 라운드와는 사뭇 다릅니다.
어,
고비가 찾아와도 과정이라 생각하고.
오. 이거는 다 맞는데.
앞뒤로 지금 뭐가 있는 거죠?
네, 앞뒤가 조금씩 있는 거예요.
그냥 들리는 대로인데 고비가 찾아와도 과정이라 생각하고. 아, 근데 고비네, 고비네.
고비, 고비.
고비가 찾아와도 과정이라 생각하고.
자, 김동현 받쓰판 오픈. 불러볼게요.
고비가 찾아와도 과정이라 생각해 줘 과이어.
과정이라 생각하고 훅 타고 넘어가.
과정이라 생각하고 good하면.
어, 맞아 맞아.
Good하면.
저도 good 하고 넘어가로 들었어요.
그래, good, Good.
아, Good 하고 넘어가라고.
어, 그럴 수 있지.
Good 하고 넘어가라고.
어.
아니, 네가 써놓고도 그건.
어, 나는 그 good인 줄 알았지.
세상에.
아, 무당한테 good하고 넘어가라고.
아니, 야, 음악에서 도대체 얼마나 멀어진 거예요? 너?
저기 그리고
아, 래퍼가 good을 그런 good으로 표현하는 건 쉽지 않은데.
네.
수억 개의 타이어 우비가 젖는 과정이라.
근데 뭐 caught that times 뭐, 뭐 여기 하나 나오고 그 타이어 같은 거가 있나 봐요. 근데 뭐 caught that times.
수억 개의 타이어.
진주 씨 괜찮아요? 받쓰판 오픈.
그림을 잘 그리신다.
어, 귀여우시다 그림이.
우리가 생각하고 과정이라 생각하고 타고 넘어가.
넘어가는 없는데?
없는 거에 없는 거에 꾸며내세요 지금.
아, 없는 거를 만들어냅니다. 뭔가 좀 풍성해 보이려고 계속 기술을 쓰시는데, 자, 가장 단어를 많이 맞힌 분의 원샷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재훈이요?
주세요.
한해지 한해.
자, 오늘의 원샷. 오늘의 원샷.
한해지.
그거 all 원샷이야.
야, 오늘.
에이.
진짜?
진짜?
오픈.
진짜 나야?
와우.
어! 진짜요? 어!
진짜요? 와. 어, 진짜로? 한해가 일 라운드, 이 라운드 all one shot을 받으면서 또 다른 기록을 세웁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네.
자, 지금이에요.
추억들 모두 timeless. 고비가 찾아와도 과정이라 생각하고 그루브 타면서 넘어가.
훅 타면서
자, 들으시면 조심스럽게 던지시면 됩니다.
아, 나 아, 들었는데 까먹었어. 어. 앞에
한해 입맛을 다시고 있습니다. 한해. 너무 티가 납니다. 뭔가 들은 것 같고요.
아니, 제가 앞에
영어가 없다 그랬잖아요. 그죠? 영어 아니죠?
영어 두
영어 두 개를 제가 다 잡은 것 같은데.
어? 어? 한해가 다 잡았다고 합니다.
아, 이제 입술 실룩거리는 거 진짜 보기 싫단 말이야.
아, 저밖에 없... 저밖에 없나요?
혹시 오늘따라 광대가 유독 올라와 있어요. 왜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야?
일단 제가 확실한 거 세 번째 줄은 확실한데 네. 왜 good 하면서 들리냐고 들릴까 했는데 그루브 타면서 넘어가더라고요.
Good이 아니야?
그루브 타면서 넘어가더라고요.
어, 맞아. 타고야, 타고.
그룹 타면서 넘어가.
그룹 그룹 타면 그럼 맞네, 아홉 자 맞네.
그룹 타고 넘어가.
아, 그루브 타면서. 그래서 하면서가
그래서 아홉 자.
안 건졌네 아직.
오, 와. Good 아니야, 그루브야. 그루브, 그루브 타면서야.
타면서 넘어가.
그래, 박재범이랑 그루브가 어울리지 good은 안 어울리지.
그루브 타면서 넘어가.
그루브가 어울린다.
와.
그리고 첫째 줄에 영어.
그 앞에는 제가 제대로 못 들었는데 뒤에 끝에 timeless라고 들었거든요. 뭐뭐뭐 timeless.
근데 그 앞에 모든이 있었는데.
어, 맞아.
타임스가 timeless구나. 영원한.
어, timeless.
Timeless.
영원한. 어.
뜻이 영원한? 오케이.
Timeless라고?
뭐 저 성대모사 하신 거예요, 탱구 씨?
Timeless까지 되는 단어가 나온 적이 있었는데.
두 명이 몰라서 재기 어려울 것 같은데.
압니다. 알죠?
리스, 리스는 알지, 리스.
리스.
인생이 리스다.
아, 리스, 리스.
저 같은 경우는 뭐 인생이 이겁니다.
그러니까 리스면 오히려 본인 인생 리스다 말해줄 수 있어.
본인 인생
리스다.
리스요?
어, 차도 리스고 다 리스. 맞잖아. 이거 맞아.
나도 타임스로 계속 들리긴 하거든.
Timeless?
Timeless.
자, 첫 줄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첫 줄.
아이씨, 근데 앞이 뭔지 모르겠다.
자, 첫 줄.
이거 확실히 들은 것 같은데?
첫 줄이 너무
첫 줄에 요거?
우리가.
아니, 여기 진주님이 확실히 들은 게 있어.
처음 시작할 때 우리가.
첫째 줄 시작이 우리가로
우리가?
시작 때.
시작한다고 하시던데.
근데 아까도 진주 혼자 들은 게 있었잖아.
맞아, 맞아.
꽤 정확하게 들으시던데.
아니, 근데 어차피 지금 들은 게 아무도 없기 때문에.
네네.
우리가 우리가를 들었으니까 우리가를 한번 쓰고.
가야죠 뭐.
도전할까요? 일단은 한해를 보내봅니다.
그룹 타면서 넘어가.
아, 들었던 걸 적습니다. 들었던 거.
근데 가사가 뭔가 좀 이상한데.
야, 첫 줄은 이건 말도 안 되죠 뭐.
준비됐어요, 한퍼?
네? 한퍼가 뭐예요?
한국 최고의 래퍼.
네.
불러!
주세요.
우리가 뭐든 timeless 고비가 찾아와도 과정이라 생각하고 그루브 타면서 넘어가.
어, 틀리네.
어, 지금 어, 권상 씨가 딱 모니터가 어 틀리네. 어 틀려.
랩해볼 생각 없나?
자, 결과. 결과 보여주세요. 자, 과연 결과는? 결과. 결과는 한 방에 가면 아! 한 방에 가면 아! 한 방에 가면 아!
확실히 와우. 이거 조절해야 돼.
힌트를 오픈합니다. 자, 네 개 남았습니다.
아낀 거 써야 되나?
전띠?
어, 어, 전띠 써요?
줄 두 개가 거의 완벽한데 이걸
전띠로. 권상우 씨는 어, 어떤 걸? 좀 그래도 좀 땡기는 거.
초성 두 개가 제일 많이 듣는 거 아니에요?
아, 초성 두 개를 봤으면 좋겠다.
그것도 괜찮죠. 사실 뭐 한 줄이니까.
진주가 어렵게 초성을 얘기했으니까.
그게 마음에 드셨구나. 네.
초성.
초성. <laughs> 초성 갑니다.
일, 이 봐야 돼?
일, 이 번 진짜로 끝번호 하나 보는 거 어떠십니까? 영어 마지막 자만 보면.
어, 마지막 하나.
아, 한 글자?
네, 뭐 times,
아, 일구, 일구, 일구.
영어 마지막 발음이 잘 안 되니까 헷갈릴 것 같아.
음.
아니면 삼 번.
삼 번?
삼 번, 구 번? 삼, 구.
일구삼구.
어때요? 어때요? 어때요?
네.
만약에 봄이 만약에 이 자리라면은.
어, 지금 얘기한 거 다 매력적인데요.
그중에 그래도 그중에 제일.
매력적입니다. 근데 다 너무 제가 아끼는 친구들이라서 그중에를 예, 방송에서 얘기하기가 좀 그래서.
어, 이해해요.
이해하시, 진짜 이해 안 돼요.
예.
일구냐 삼구냐 이게 중요한데.
음.
일구.
일구, 일구.
난 삼, 구.
아,
안 굽혀, 안 굽혀. 태구는 안 굽혀.
삼구 우리가 맞다는 가정하에.
자, 권상우 씨 삼구, 진주 씨.
저도 삼, 구.
삼구 나왔습니다. 삼구. 일구.
삼월 구일생.
삼구. 삼구입니다. 삼구. 삼구로 갈게요. 자, 시원하게 초성 오픈해 드립니다. 보여주세요. 디귿 시옷.
어, 쓰다, 쓰.
Timeless?
Timeless?
진짜?
우리 도?
우리가 아닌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요.
네.
들어봅시다.
그래,
네, 들어봅시다.
이 차 시도. Drop the drop the drop the 으찌.
이거 찾으면 끝인데.
무조건 뽑아내야 돼요.
I don't wanna take a bite.
어.
I'm feeling good, yeah, I'm feeling right. Take a bite, I wanna take a bite. I'm feeling good, yeah, I'm feeling right. We tie, it's the month of July. 미래가 하늘 같아 밝아. Over car 위에 tie, it's the month of July. 미래가 하늘 같아 밝아. Yeah, 추억들 모두 timeless. 고비가 찾아와도 과정이라 생각하고 그루브 타면서 넘어가.
Timeless 이거 확실히.
권상우 씨 잡았죠?
아, 힘드네요.
권상우 씨, 어 박수 쳤는데 제가 봤는데.
Timeless인 것 같아. 이거는. 어 이건 타임 모두 timeless. 아니 근데 모두 타임 모두는 있지 않았어요? 모두 네, 모두 timeless 이렇게 하던데.
모두 모두가 있었던 것 같아. 뭐- 그래.
우리 우리는 있어. 시작이.
앞이 모르겠어가지고.
추억들 모두 다.
수업 때 모두 timeless.
추억대가 뭐야?
후 어때? 후 어때?
수업 때 모두 timeless.
뭐 어때? 뭐 어때?
뭐, 뭐 아무튼 뭐가 됐든 우, 어.
모모가 다 모두 영원하대.
추억들 모든 타. 추억들 모든 타. 아!
뭐가 있어? 아니면 지금
추억, 추억.
추억들?
추억들 모두 timeless.
오, 오.
추억들 모두?
추억들 모두 timeless. 추억들 모두 timeless.
약간 표정 관리 안 되시는
그러면은 고비가 찾아와도 추억들 모두 timeless 말 되잖아. 지금 고비가 찾아와도 나중에 이것 또한 추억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고비도 이제 나중에 추억으로 바뀔 수 있는.
그러니까 추억. 지금 힘든 모든 것들이 나중에 아름다운 추억이 될 수
아 이건 이건 재범이 가사 스타일이다.
추억들 모두 timeless 이런.
진짜 방금 박재범 스타일 발음은.
이 또한 그냥 추억으로.
아랫입술 어디 갔어요?
초점이 흐리던가 이가 시린 증상이 있나요?
아랫입술을
입술이 하얀색인데요.
맥박이 좀 빨라지시던가 그런 증상이 있나요?
콧구멍이 좀 커졌는데?
소화가 잘 되지 않던가.
자, 적어주세요. 자, 그렇다면은 이 차 시도 들어가 봅니다. 권상우 씨, 정답존으로 모십니다.
정답이다, 정답이다, 정답이다. 어, 글씨를 엄청 멋있게 쓰셔.
자, 아, 이렇게 적어냈습니다. 변동 없습니까? 불러 주세요.
추억들 모두 timeless. 고비가 찾아와도 과정이라 생각하고 그루브 타면서 넘어가.
오, 진짜 그루브 타면서 넘어갔어요. 결과.
맞으면 좋겠는데.
어, 표정 자체가 시원하지는 못합니다. 결과 보여주세요.
Timeless가 그치 좀 어렵긴 해.
결과는 아하. 결과는 오픈.
뻥이요? 정답.
제발.
에이! 에이!
와, 대박. 와, 이렇게 빨리 맞췄어?